안녕하십니까. 자, 우리가 유튜버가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내러 세무서에 가면요. 자, 면세를 할 것이냐, 일반이냐, 간이냐, 이렇게 세 가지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오늘은요, 자, 일반하고 간이 이 두 가지를 한번 아주 심플한 사례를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너무 깊게 들어갈 필요는 없고요. 대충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일단은요, 우리가 유튜버가 계속 반복 수익, 즉 계속 반복적으로 유튜버 동영상을 업로드하고 있고 거기에서 내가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 그러면 당연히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사업자 등록은요, 법인은 제외하시고 법인은 생각하지 마시고요. 개인은 과세, 면세 두 가지가 있고요. 면세는요, 이건 부가가치세하고는 아무 관계 없습니다. 따라서 내가 부가가치세, 아유 머리 아파 머리 아파, 나는 부가가치세하고는 아예 신경 끊고 살고 싶다. 그러면은 면세를 신청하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고 부가가치세에서 뭔가 환급이 나오더라, 국가가 내가 부가세 신고를 하니까 뭔가 돈을 돌려주는 게 있더라, 나는 그것도 한번 노리겠다. 그러면 이제 과세 사업자를 신청하시는데요. 일반 간이 요 두 가지가 있죠. 예, 일반 간이. 그래서 요 일반 간이에 대해서 한번 사례를 한번 넣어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사업자 등록증을 내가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소득세, 부가세 두 가지 세금이 죽을 때까지, 내가 폐업할 때까지 따라온다, 그죠? 그런데 소득세는요, 요거는요, 자, 아무 차이 없습니다. 일반으로 가느냐, 아니면 간이로 가느냐, 아니면 면세를 가느냐, 아무 차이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차이 나는 거는 결국 부가가치세에서 차이가 나는 거죠. 자, 그러면요, 자, 일반과세, 간이과세, 면세, 이거는요, 부가가치세를 놓고 봤을 때 우리가 국가에 부가가치세를 납부를 해야 되는데, 내야 되는데, 일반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 간이가 그 다음, 그 다음에 면세는요, 이건 아예 세금이 없죠. 네, 면세 사업자는 부가가치세 신고조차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부가가치세 제로입니다. 국가에 내야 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일반과 간이 요 두 가지가 이제 부가가치세가 이제 어떨 때는 내고 어떨 때는 돌려받고, 자, 그 중에서 일반 과세가 요게 부가가치세를 돌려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비교를 해보죠. 여행 유튜버입니다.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여행을 하면서 유튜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잘 아시죠? 1000명 4000시간. 그럼 수익 창출 요건을 충족했죠? 그래서 구글로부터 이제 매달 자, 100만, 자, 한 달에 100만 원 들어온다고 볼게요. 한 달에 100만 원씩 1년에 1200만 원이 구글로부터 들어왔습니다. 자, 이거는요, 영세율입니다. 영세율은요, 부가가치세는 10%다, 그죠? 내가 내 매출의 10%를 나는 소비자로부터 징수해 가지고 그걸 국가에 갖다 바치죠. 그런데 구글로부터 들어오는 거는 전부 다 영세율입니다. 따라서 부가가치세 제로, 부가가치세가 없습니다. 따라서 구글로부터 내가 10억을 받았다. 부가가치세하고는 아무 관계 없어요. 부가가치세 낼 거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영세율 매출이 대단히 매력적입니다. 정말 매력적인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매입을 보겠습니다. 매출을, 아까는 매출을 받고 매입을 받는데요. 카메라를 하나 샀습니다. 카메라 100만 원 주고 샀습니다. 그럼 10%, 10만 원을 부가가치세를 내가 카메라 아저씨한테 줘야 된다, 그죠? 네, 그래서 110만 원을 주고 나는 카메라를 사고 부가가치세 10만 원을 나는 부담을 했습니다. 두 번째 매입, 자, 카니발 9인승입니다. 승용차에 대해서는요, 제가 따로 찍은 게 있습니다. 그거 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쨌든 자, 카니발 9인승은요, 9인승부터는 이것도 매입세액이 공제가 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요, 3천만 원 주고 샀는데 부가세가 300이다. 그럼 요 300만 원은 내가 부담했지만은 나중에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거는 그 다음 순서. 자, 그래서 일반 과세 사업자의 부가세 신고를 한번 볼게요. 자, 매출에서 매입을 뺀다 그랬죠? 예, 간단합니다. 우리가 사업을 할 때도 자, 매출에서 비용을 빼면은, 즉 비용이 매입이니까 그걸 빼면 뭐가 나옵니까? 마진이 나오죠. 예, 마진. 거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세금을 신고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부가세도 매출에서 매입을 빼면 돼요. 그 중에서 일반 과세 사업자는요, 매출의 10%를 매출세액이라고 부르고 매입의 10%를 매입세액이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면은 부가세가 이제 나오는 거죠. 그러면 구글로부터 받은 겁니다. 구글로부터 우리가 수입이 있죠. 이거는 영세율, 따라서 매출세액 제로, 즉 국가에 내야 될 부가세 없음. 아, 이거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죠? 자, 매입을 보겠습니다. 카메라 부가세 10만 원, 자동차 부가세 300만 원, 합쳐서 310만 원. 그러면 0에서 310을 빼니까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310이죠. 이걸 환급이라고 부릅니다. 환급, 즉 국가가 일반 과세 사업자가 자, 이런 경우에는 국가로부터 내가 부가세 신고를 하면은 310만 원을 국가가 나한테 돌려줍니다. 국가가 내 통장에 310만 원을 탁 줍니다. 오, 왜? 영세율 요거 때문에.
요거 때문에, 그죠? 요거 때문에 내가 매입하면서 부담한 부가가치세는 전부 다 나는 돌려받을 수 있다. 이게 굉장히 큰 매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누가? 일반 과세 사업자. 자, 간이로 가겠습니다. 간이는요. 간이는 좀 달라요. 매출에서 매입을 빼는 거는 맞는데요. 자, 어차피 구글에서 받은 거는 영세율 제로. 자, 요 매입세액이 좀 다릅니다. 일반 과세 사업자하고 달라요. 그래서 간이과세 사업자는요, 좀 다르다 그랬죠? 간이과세 사업자는요, 카메라 사면서 부담한 10만 원에 30%만 해줍니다. 따라서 3만 원. 자동차도 300만 원에 30만 원, 90만 원 합쳐서 93만 원이 마이너스가 된다. 그죠? 그런데요, 환급이 없어요. 간이과세자는요, 환급 자체가 없습니다. 간이과세자는요, 아무리 마이너스가 나와도 돌려주질 않습니다. 자, 그래서요, 일반 과세는 아까 310만 원 돌려받았는데 간이과세자는 제로, 돌려받는 게 없어요. 면세는 당연히 제로고, 따라서 구글로부터 받은 영세율 매출만 있다 그러면요, 이 사람은 일반 과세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무조건 이 사람은요, 내가 매입을 하면서 내가 부담한 10%의 부가세는 일반 과세 사업자는요, 무조건 다 돌려받죠. 얘가 제로니까, 영세율이니까, 그죠? 근데 간이과세는 아무리 이게 마이너스가 커도 돌려받을 게 하나도 없다. 면세는 당연히 제로고요. 그래서 이런 또 결론이 나오죠. 그 다음 사례를 보면요. 자, 똑같습니다. 구글로부터 1200만 원 매출이 생겼고요. 그 다음에 이건 영세율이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삼성전자로부터 PPL 광고를 좀 해달라네요. 그 삼성에서 새로 나온 태블릿을 이제 제품 리뷰를 하는 영상을 좀 찍어달라. 그러면서 5천만 원 받았습니다. 삼성전자로부터. 자, 그럼 그 10% 얼마입니까? 500만 원 부가가치세를 내가 삼성전자한테 얘기를 해야 되죠. 야, 내가 부가가치세를 내가 징수해야 되니까 5,500만 원 나한테 다오. 이렇게 해가지고 5,500을 삼성전자로부터 받습니다. 자, 이걸 갖다가 과세라고 합니다. 과세. 아까 영세, 영세율, 면세 아니죠? 그냥 과세 10%. 자, 그러면요. 자, 카메라는 똑같아요. 카메라는 10만 원, 그 다음에 자동차 300만 원 똑같이 매입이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요, 일반 과세 사업자는요, 영세율은 매출세액 내야 될 거 제로. 그런데 삼성전자로부터 받은 협찬 광고 제의를 받았던, 그죠? 500만 원 부가세, 이걸 내야 돼요. 내야 됩니다. 그런데 매입은 똑같죠? 310만 원. 그러면은 500 마이너스 310 하면은 190만 원. 일반 과세 사업자는요, 190만 원 부가가치세를 내야 됩니다. 자, 그런데 간이과세자, 자, 그렇죠. 자, 간이과세자는요, 좀 달라요. 요거 500만 원, 매출세액 500만 원 중에서 이것도 30%만 내랍니다. 따라서 150만 원만 내면 돼요. 거기서 아까 똑같죠? 네, 93만 원 30%만 마이너스 해주겠다. 따라서 150 마이너스 93만 원 57만 원 내면 됩니다. 57만 원 간이과세에 내야 되고요. 따라서 자, 일반은 190만 원, 간이는 57만 원. 따라서 이때는 어떻게 됩니까? 간이과세자가 부가가치세 부담이 더 적죠? 한 3분의 1 수준밖에 안 되죠. 그죠? 요거는요, 구글 매출보다 다른 과세 매출이 클 때입니다. 이때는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일단 결론을 말씀드리면요. 영세율 매출 구글로부터 받는 것만 있다. 그러면 당연히 일반 과세로 가야 되고요. 그렇지 않고 다른 내가 과세 매출이 영세율 구글보다 더 커진다. 우리가 처음 이제 유튜브를 하면요, 당연히 구글 매출이 대부분이죠. 따라서 이때 일반 과세로 내가 신청을 했으면은 부가세 1년에 두 번 신고하죠. 그때 전부 다 마이너스 돌려받습니다. 전부 다 돌려받는 구조가 나옵니다. 그런데 내 채널이 성장하면서 이제 사람들한테 알려지면서 막 이런 광고 제의가 막 들어와요. 그러면 요거는요, 일반 과세 사업자는 세금 계산서라는 게 있습니다. 세금 계산서, 이걸 갖다가 발행을 해줘야 됩니다. 삼성전자한테서. 따라서 이때는 10% 부가가치세가 발생하거든요. 따라서 요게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그죠? 내가 내야 될 부가가치세가 자꾸 커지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일반보다 간이가 좀 더 부가세가 낮아진다. 면세는 아예 그냥 뭐 부가세가 없는 겁니다. 따라서 이게 엄청나게 크다. 엄청나게 크다. 그러면 면세를 하는 게 훨씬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요, case by case로 다 다르기 때문에 정말이지 이거는 정답을 드리기가 애매합니다. 다만 구글로부터 받는 이게 절대적으로 내가 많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일반 과세를 하는 게 유리하다. 이것만큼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이제 간이과세 조금 더 볼게요. 간이하고 일반이 이게 나중에 매출에 따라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요. 간이과세가 일반으로 바뀌고 막 일반이 간이로 바뀌고 막 뒤죽박죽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그걸 한번 보면서 한번 더 진행을 하겠습니다.